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북권 소식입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오늘 세종시에서 공식 출범했습니다. 지방분권과 국가균형발전 정책을 통합 추진해 지방소멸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게 목표인데요.
날로 비대해지고 촘촘해지는 수도권 과밀화를 완화시키고 이번에는 과연 지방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권윤수 기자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 정책을 책임지고 추진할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세종시에 출범했습니다. 자치분권위원회와 국가균형발전위원회를 통합한 것으로 초대 위원장은 우동기 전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이 맡았습니다.
앞으로 한 오 년간 지방시대의 정책들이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구월 말이나 시월 초쯤 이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 이상이 서울, 인천, 경기도 등 수도권에 몰려 있다는 통계청의 공식 발표가 나오는 등 수도권은 과밀, 지방은 소멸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방 인구 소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려고 지방 분권과 균형 발전 정책을 따로 추진하던 걸 지방시대위원회로 통합시켰습니다. 중앙부처가 계획을 세워 지자체에 내려주던 전달 방식도 현장의 의견을 먼저 듣고 정책에 반영하는 상향식으로 바꿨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기회발전특구의 지정입니다. 시도에 한 곳씩 기회발전특구를 지정해서 여기 들어서는 기업에 국세와 지방세 면제 등 파격적인 혜택을 줘 기업의 지방 이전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올해 안에 관련법이 마련되면 내년에 특구 공개 모집 절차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법령을 고치지 않고는 어렵습니다. 특히 중앙공직자들의 자기 중심, 자기 이권 카르텔에 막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위해 기회발전특구를 본격적으로 추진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회장님, 시장님, 그리고 수석님께서 오셨습니다.
정치적 이유로 여러 차례 미뤄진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은 또다시 내년 총선 뒤로 미뤄졌습니다. 자치단체 간 경쟁이 총선에 영향을 줄 것을 우려했기 때문인데 그만큼 지방시대는 늦어지고 있습니다.
주도적으로 정책을 펼치고 성원을 부탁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후원자가 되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역대 정부 중 국가 균형 발전을 외치지 않았던 정부는 없습니다.
첫째, 과감하게 자치권을 확 위해 기도했습니다.
지역 인재들이 저마다 고향에서 꿈을 펼치고 수도권으로 갔던 젊은이들이 오히려 양질의 일자리를 찾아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획기적이고 실효성 있는 정책이 절실합니다.
칠월 십일 윤석열 정부의 국정 목표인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